안녕하십니까. 평택촌놈티비 봉천생 이강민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육일 일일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첫 번째로는 사우디가 감산 발표를 하면서 유가가 급등했고요. 또 석유 관련한 기업들의 상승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미국 시장이 좋았는데요. 어, 이 석유를 수출하는 이 국가들의 감산에 대한 발표는 그동안 많이 있었죠. 뭐 오펙 회원들 간의 감산에 대한 합의 이런 것들도 있었고요. 그런데 사실상 제대로 지켜지지가 않았었어요. 뭐 사우디, 러시아, 베네수엘라 뭐 이런 나라들이 굉장히 그 이런 그 회동을 많이 했었죠. 그런데 약속도 많이 하고 했는데 어, 상황에 따라서 계속 그 말을 바꾸는 그런 행태를 보였었습니다. 유가가 조금 상승하면은 다시, 예, 공급량을 늘리고 뭐 그런 일들이 반복되다 보니까 시장에서도 좀, 예, 믿지를 못하는 그런 상황인데요. 상황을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단기적으로는 유가의 흐름이 나쁘지 않은데, 어, 이게 또 유가가 더 상승한다 그랬을 경우에는, 음, 생산을 또 늘릴 수도 있겠죠. 어, 그래서 이건 뭐 시장의 큰 호재다 그렇게 보기는 어려운 뉴스고요. 나쁘지 않은 뉴스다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조지아에서 민주당이 압승을 하면은 증시가 십 퍼센트 정도 하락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하원 같은 경우에는 민주당이 장악을 했죠. 그런데 상원은 여전히 공화당이 우세해요. 그래서 이번에 뭐 상원까지 장악을 하게 되면은 위험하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민주당이 쓰는 반시장적인 어떤 정책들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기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일단은 바이든이 대통령이 됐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거 자체가 이미 시장에는 좋지 않은 뉴스다 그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그동안 굉장히 과도한 상승을 했었죠. 거품이 많이 끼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바마 정부 때부터 벌써 몇 년입니까? 이천구 년부터 지금까지 계속 상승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대로 된 하락을 한 번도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어, 어떤 그 발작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laughs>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여건은 충분히 된다고 볼 수가 있겠죠. 물론 작년에 악재로 인해서 급락했었던, 폭락했었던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만은 제대로 중장기적으로 이렇게 쭉 빠지는 그런 흐름들은 아직 나오지 않았거든요. 어, 역시 가격에 대한 그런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생각을 해요. 최근에 이 언론이나 이쪽에 또 뭐 인터뷰나 이런 것들을 보면 전문가들이 나와가지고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런 얘기를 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주식이라는 건 사놓고 가지고 있으면 묻어두면은 결국은 돈을 번다.
어, 십 년, 이십 년 지났을 때 돈을 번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과연 그 저 얘기에 대해서 어, 책임을 질 수 있는 발언인가, 그거에 대한 좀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가격이라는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고요. 또 진입 시기라는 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과연 이 주식이 가격이 저렴한지 아니면 비싼지, 그리고 이 시기가 좋은 시기인지 그걸 고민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거든요. 현재 상태 이제 코스피 지수가 삼천을 넘어섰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여기에서부터 오늘부터 사서 뭐 십 년, 이십 년 있었을 때 계속해서 더 많이 갈 수도 있겠죠. 그런데 뭐 지금부터 한동안 계속해서 빠지다 보면은 빠질 수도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이 스트레스라든지 이런 것들이 엄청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고민을 해야 돼요. 뭐 그런 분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구십 년대에 뭐 자기 본인이 샀었던 주식을 지금도 가지고 있는데 뭐 백 배 오른 종목도 있고 몇십 배 오른 종목도 있다. 뭐 물론 당시하고 지금하고는 비교가 안 되죠. 그런 그 종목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뭐 삼성전자만 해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당시에는 대한민국 경제가 엄청난 그 상승을 하던 시기였었고요. 고속 성장을 했었죠. 그리고 지금까지 최근까지 이렇게 성장을 했지 않습니까? 그런 시기에서는 그냥 주식을 사놓고 우량주를 묻어두면은 수익이 나는 시기였거든요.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거품도 많이 끼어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또 지금부터 뭐 계속해서 가지면 좋겠지만 그러지 않았을 경우에 과연 그 시기를 버틸 수 있을 건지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지금은 가격에 대한 고민도 필요하고요. 미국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그래서 지금은 뭐 단순히 민주당이 상원을 차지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 가격에 대한 이 부담으로 인해서 어, 한 번 정도 어떤 그 좋지 못한 흐름이 지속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충분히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의 등락 결과입니다. 코스피 상승 출발, 장중 등락했고요. 하락 마감했습니다. 장중에 삼천선을 돌파를 했어요. 오늘 역사적인 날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코스닥은 상승 출발했고요. 장중에 등락을 한 후에 하락 마감했습니다. 등락의 원인을 보면 코스닥은 역시 제약의 어떤 움직임에 따라서 흐름이 나왔다. 그리고 코스피는 대형주의 움직임에 의해서 흐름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 특이사항 코스피는 수급과 상관없는 흐름이 장중에 나왔었죠. 수급이 정말 안 좋았어요. 외국인 기관이 그렇게 매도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지수가 장중에 상승을 했었고요. 뭐 대형주의 흐름에 의해서 그냥 움직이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특이사항이라고 보면은 통신과 증권이 동시에 강세를 보였는데요. 어, 재미있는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코스닥은 개별주들이 움직이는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화면 보시겠습니다. 코스피 지수 오늘 상승 마감했죠. 아, 하락 마감했죠. 장중에 상승을 많이 했었어요. 어, 삼천선을 돌파를 했습니다. 삼천이십칠까지 갔기 때문에 굉장히 강했었고요. 그런데 이제 결국은 꾸역꾸역, 예, 등락을 반복하더니 하락 마감을 했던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장 초반에 흐름이 좋았었고요. 또 계속 등락을 보이다가 결국은 하락 마감했는데요. 코스닥은 역시 바이오 쪽 제약이죠. 제약이 움직이는 흐름에 따라서 그대로 움직이는 모습입니다. 물론 시장이 전체적으로 같이 움직이긴 했지만은 제약의 영향이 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역시 대형주예요. 대형주의 움직임 그대로 따라가지 않습니까? 예, 장중에는 사실 삼성전자가 약했음에도 불구하고 지수가 계속 플러스권에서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보였어요. 그런데 결국은 막판에 좀 대형주들이 밀렸던 그런 모습인데요. 어쨌든 오늘 대형주의 움직임에 의해서 움직임이 나왔고요. 자, 수급하고 전혀 상관없는 움직임이 나왔어요. 보십시오. 오늘 코스피, 예, 외국인 기관이 엄청나게 매도를 했지 않습니까? 개인만 이조를 매수를 했고요. 그리고 코스닥도 마찬가지죠. 선물 쪽에서도 뭐 외국인들이 매도하면서 그렇게 좋은 흐름이 아니었는데 장중에는 그 버티는 흐름이 나왔다는 것이죠. 선물도 오늘 장중에 급등을 했다가 결국은 하락 마감했습니다만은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역시 수급하고 상관없는 그런 모습을 보였다는 것이죠. 결국 이 시장 자체가 어, 수급과 반대되는 흐름을 지속적으로 보이고 있다. 아, 그랬을 경우에는 지금은 어떤 시장의 수급적인 분석, 단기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수급적인 분석보다는 어, 시장의 어떤 움직임에 조금 더 주목을 하는 게 낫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 어쨌든 강세가 이어지고 있다. 그리고 어, 역사적인 날이죠. 삼천선을 돌파를 했습니다. 역사상 최고가 돌파를 했고요. 그동안 이제 전문가들이 뭐 시장이 하락할 때나 상승할 때나 주구장창 외쳤었던 삼천선이 결국은 왔어요. 예, 결국은 왔고요. 뭐 최근에 계속 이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이천구백 선을 넘어서 삼천선 넘어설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말씀드렸는데 결국은 왔어요. 그리고 어 사실 뭐 그동안 계속해서 자 이렇게 반등이 나왔을 때부터 말씀을 드렸었죠. 최고가 돌파 가능성이 있다. 어 그리고 당분간 꺾이지 않을 것이다. 계속해서 갈, 갈 것이다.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결국 지금 흐름이 이어지고 있어요. 어, 어쨌든 당분간 이런 흐름이 좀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특이사항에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앞에 이제 수급하고 전혀 다른 움직임이 보였었죠. 그리고 자, 업종을 보시면은 오늘 보시면은 자, 통신업 강했죠. 그리고 증권업종. 사실 뭐 장중에는 더 강했었습니다. 증권업종은 지수가 가면 가는 업종이고요. 그리고 통신 같은 경우에는 지수를 방어하는 그런 업종이에요. 두 개가 같이 움직이는 경우가 좀 드문데, 그리고 지수가 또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둘 다 강했다는 게 좀 특이사항이다. 장중에는 둘 다 굉장히 더 강했었어요. 어쨌든 그래서 어 시장이 참 이게 어떤 그 질서라든지 이런 게 없고 그냥 막 움직이는 장이구나, 뭐 그 정도의 생각이 드는 오늘 흐름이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오늘 보시면은 종목의 흐름이 굉장히 좋았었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면은 코스닥은 개별주들, 어, 소형주들이 많이 움직였지 않습니까? 그래서 개별주 테마주 쪽에서 많이 움직여주는 그런 모습을 보였던 게 오늘 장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봉춘생 서비스 일 개월 삼십삼만 원, 삼 개월 칠십칠만 원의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요. 어, 조만간 이제 가격이 인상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인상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음, 뭐 이용하실 분들은 잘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서비스를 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관심 종목 SK이노베이션, 젬백스. SK이노베이션은 뭐 전지 기대감이죠. 그리고 젬백스는 정부 연구과제 선정 소식이 있었어요. SK이노베이션은 보유자는 매도 후에 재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젬백스는 보유자는 홀딩 후에 매도, 미보유자는 조정 시에 접근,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둘 다 조정 시에는 접근해 볼 만한 그런 상황이죠. SK이노베이션 보면 오늘 고점 찍고 좀 조정을 받는 그런 흐름이에요. 매도했다가 좀 조정받으면 아래쪽에서 한번 접근을 해보셔도 무난할 것 같고요. 없는 분들은 아래쪽에서 단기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개별주처럼 이슈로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니까 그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젬백스는 오늘 급등했다가 좀 조정을 받았는데요. 이 종목은 뭐 개별주기 때문에 조금 더 홀딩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사실 이 기업이 원래 한국 기업이 아니었었죠. 그래서 이제 한국에서 인수를 해서 뭐 굉장한 기대감을 갖고 있었는데 과거에 엄청나게 또 뭐 움직임이 있었던 그런 그 상황이기도 하고요. 사실 이 그 젬백스라는 기업, 예, 이 기업을 인수를 하면서 뭐 또 여러 가지 또 이제 재미있는 그런 상황이 있었는데요. 어쨌든 최근의 흐름 자체는 뭐 그렇게 아주 좋았었던 모습은 아닙니다. 다만 어, 단기적으로 계속해서 조정받으면 움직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조정 시에 접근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지고 계신 분들은 뭐 조금 더 반등해 주면 매도하거나 꺾이는 흐름이 나오면 매도했다가 아래쪽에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유료회원 매매 결과 상황에 따라서 공개할 생략 결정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바이오에 대한 단기 집중 공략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계속 드렸었어요. 자, 오늘은 현대약품을 일단 오늘은 수익 매도를 했습니다. 이 종목 칠천오십 원에 매수를 시켰어요. 칠천오십 원 여기에서 매수시켰죠. 그래서 정확하게 단기 눌림목에서 매수시켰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삼십오 퍼센트 정도 매도를 했습니다. 플러스 삼십오 퍼센트가 구천오백 원 정도죠. 구천오백 원 조금 넘는 가격인데요. 여기에서 오늘 일단은 매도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조정시에 이제 다시 추천을 할 생각인데 뭐 가면 어쩔 수 없고요. 단기적으로는 삼십오 퍼센트면 충분한 수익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사실은 단기에 조금 더 크게 노리는 종목들을 다른 종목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은 그냥 가볍게 매도를 시켰고요. 뭐 다른 이제 두 종목 중에서 하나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만 하나는 삼십오 퍼센트 정도 지금 상승한 상태고요. 하나는 이십오 퍼센트 정도. 장중에는 오늘 뭐 오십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었는데 어쨌든 단기에 좀 크게 노리는 종목들을 가지고 있어서 다른 종목들은 좀 순환매를 할 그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단기의 종목 흐름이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사실 최근에 이제 추천했던 종목들이 잡히지 않고 막 급등한 종목들도 많이 있었는데 어쨌든 종목을 계속 발굴을 하면서 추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올해는 정말 그 최대한의 수익을 한번 내보려고 고민을 하고 있고 또 욕심도 내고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오늘은 무난하게 한 종목 정도 그냥 수익 정리를 했기 때문에 음, 그나마 조금 만족하는 그런 하루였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수 전망입니다. 추가 상승 흐름이다. 뭐 당분간 강세를 유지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조금 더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소한 뭐 단기에 크게 빠지지는 않는다, 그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어, 그 흐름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기술적으로는 단기적으로는 좀 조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크게 조정은 받지 않을 것 같아요. 어, 내일이 좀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내일은 어, 장중에는 조정폭이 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역시 또 반등을 시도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대응 전략은 그렇습니다. 파생은 장중 단타 위주로 하시고요. 조정 시에 상방이 단기는 유리하다. 여전합니다. 그래서 크게 뭐 시장의 흐름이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확실하게 꺾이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이 전략이 유효할 것 같고요. 현물은 개별주 단기 매매, 코로나나 신규주 공략하자. 신규주들의 최근의 움직임이 좋습니다. 그렇다고 뭐 이미 많이 간 종목을 따라잡지는 마시고요. 조정받은 종목들이 있으면 접근하고 아니면은 뭐 코로나 테마라든지 이쪽으로 얼마든지 종목이 많이 있으니까 그쪽으로 공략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화면 한번 보실까요?
자, 코스피 지수입니다. 뭐 지금 엄청나게 급등을 해서 오늘 삼천선 넘었고요. 기술적으로는 여기에서 꺾이고 조정을 받고 그냥 추세적으로 하락하면 맞아요. 수급적으로도 맞습니다. 그런데 시장의 흐름이 그렇지 않기 때문에 조정을 받더라도 다시 반등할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죠. 내일은 뭐 조금 더 조정을 받을 수 있는데요. 어쨌든 장중이라든지 일봉상이라든지 조정을 받았을 때 파생은 상방 공략을 하는 게 훨씬 단기적으로는 유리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물은 시장이 완전히 무너지지만 않으면 계속 종목들이 움직이니까 개별주 지속적으로 공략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평택촌놈티비는 유튜브에 다양한 동영상이 있습니다. 잘 활용하시기 바라겠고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육일 일일시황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